오늘 연애 상담을 또 진이 오빠가 온다고 해서 제 지인 한 분이요. 저랑 한 20년 지기 된 지인인데 신화창조 팬이에요, 정말.
진짜 너무 반갑습니다.
예.
네, 어서 오세요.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에 한방 언니하고 20년 지기 크리스탈이라고 합니다.
예. 예. <laughs>
마지막 연애가 언제예요?
한 2년 됐어요.
2년이나.
네네.
지금 2년 동안 보면 혼자 하신 거예요?
네네.
<laughs> 당당해 너무 2년 동안 혼자인데.
아니, 그러면 그 전에 만났던 분은 한 얼마나 만났어요?
네네.
연애를 1년?
1년. 네네. 4년 전에 결혼을 한번 하려고 했어요.
네.
어떤 남자분하고 한 2년 정도 연애를 했다가 결혼을 하려고 이제 상견례까지 했는데
아, 아, 아이고.
여러 가지 이제 요소가 잘 안 맞아서 이제
어떤 요소가 안 맞았어요? 얘기를 해봐요, 그러면.
그래.
경제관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잘 안 맞았어요.
아, 아, 그런 차림으로 남자 만나시고.
그 친구하고. 것 같아요.
죄송한데 그 데이트할 때 항상 이러고 다녀서 남자친구가 헤어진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전진 오빠 만난다고 해서 멋부리고 온 거고요.
아니, 근데 경제관념이 왜?
<laughs>
나이 차이가 뭐 그래도 그분도 30대셨을 거고.
네네. 동갑이었어요.
남자분이 연봉이 얼마였어요?
말할 수 없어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아니, 얘기해봐요. 괜찮아요.
아니, 나는 이게 참 여기 와서 할 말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얼마 이게 꼭 중요한 것 같지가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그거를 꼭 따지는 여자분들도 본인을 한번 되돌아봐야 된다니까.
예. 여자들은 근데 그게 중요해. 네.
진정한 사람을 놓친다고 생각해요. 그런 걸로만 간다면 너무 경제적인 걸로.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 눈을 보고 얘기를 하세요 좀.
혼나 오늘 혼나. <laughs> 왜 혼을 내요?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 뭐 도통 모르겠네. 좋은 분이 전 생길 것 같아요.
네.
또 워낙 성격도 좋으시고
그 상처가 있어가지고 그 상처 때문에 만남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또 어떤 남자가 다가와도 약간 옛날 생각나고 비교되고 이러면 안 돼요.
아, 그런 거예요? 결혼 계획은 있으시죠? 없어요? 아, 결혼, 네.
없어요? 왜 여기 왜 나오신 거예요? 주변에 보니까 나 안 해 몰라 이런 분들이
네.
맞아, 맞아.
갑작스럽게 갑자기 누군가 데리고 나와.
난 진짜 안 할 거거든.
뭐야? 느낌이 묘해. 나 결혼해. 이런 분들이 꽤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또 나는 절대 안 해. 이런 마음을 가지시면 안 될 것 같고.
맞아요. 네.
그러면 진희 씨 주변에 괜찮은 형들 있으면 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 있잖아요. 저기 민우님?
누구?
지금 우리 민우 형을 소개시켜주라고?
<laughs>
정말 능력도 있으시고 성격도 좋으시고 그러니까 전 좋은 분이 네?
유머도 있고. 그럼 민우 씨 해줘요. 민우 씨.
아까운가요? 민우 씨가 아까운가요?
아니. 네네네.
<laughs> 네네네.
아니 오늘 초면인데 죄송한데
<laughs> 네네네네.
죄송합니다.
그래도 민우 형 지키겠습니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좋은 분 만나실 것 같아요.
아, 네.
네네네.
네네네네. 남자 생길 것 같죠? 자기가 안 만나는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이분의 이렇게 외모를 제대로 못 봤지만 토탈하게 솔직하게 자기 표현을 이렇게 하면 약간 사람 이게 호감이 가잖아요.
네. 없지, 저런 여자가.
그렇기 때문에 너무 외모만 신경 쓰다 보면 또 스트레스 받고 막 굳이 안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탈모노총각님?
네, 연결했습니다.
와, 진짜 진짜다, 진짜다.
탈모노총각님 안녕하세요.
와, 찐이다, 찐이다. 아, 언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노총각님 안녕하세요.
지니님이에요.
와, 제 평생에 이런 날이 오다니 너무 꿈만 같아요.
혹시 나이가 저랑
80년생.
동갑.
친구예요?
아, 친구다.
네, 맞아요.
아, 반갑다, 친구야.
신화 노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좋아하고.
아우, 감사합니다. 우리 멤버들도 이거 들으면 진짜 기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로. 노총각님이 한번 짧게 한번 제일 좋아하는 노래 있으면 하나 좀 이렇게 짧게 불러주시면 안 돼요?
그대만을 알겠어 내 숨이 닿은데도 거주하던
내 숨이 단데도.
잘하죠?
잘하시네?
대신 내게 네가 없던 시련도 없을 거야.
없을 거야. 오.
네가 이제 쉴 수 있도록.
춤도 잘 춰요.
와. 약간 성격이 되게 활발하시고 지금 마지막 연애가 언제예요?
저 연애를 한 적이 없어요.
없다고요?
모태솔로예요, 모태솔로.
약간 혼전순결 이런 걸 마음을 먹으신 거예요? 아니면?
아니요, 저 여자 되게 좋아해요.
아니야.
아니, 이렇게 끼도 많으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성격도 좋으신데 왜
성적으로 매력이 없어요.
누구나 다 매력은 다르고 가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좀 자신감을 갖고 지금 이 성격대로 편하게 대시하고 사람들 자주 만나시면 금방 생기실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저를 좋아하는 여자분도 좀 있었는데 너무 덩치가 크셔가지고.
네. 성격이 너무 좋으셔서 조만간에 애인이 생기지 않을까.
아, 오늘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네네. 아유, 저도 너무 기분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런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유, 예.
자기만의 삶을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분이에요.
와. 야, 재밌다. 재밌어요.
<laughs> 다른 세계죠.
네,
<laughs>